박정민이 당최 왜 인기죠? 청룡영화상이 컸지. 그 분위기와 이런 느낌까지 해갖고 워낙 절묘하긴 했어. 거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박정민 배우가 이렇게 뒷짐지고 있다가 화사가 맨발로 나와요. 근데 그 장면에서 자세히 보려고 고개를 숙이면서 혼잣말로 맨발이구나 하면서 신발을 집어서 이렇게 그 장면이 진짜 명장면이에요. 그 그냥 박정민 배우가 연기하고 이렇게 갔어도 멋있는 장면인데
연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화사를 자세히 보고 맨발이네라고 얘기하고 신발을 챙겨가는 그 장면이.
그게 멋인 거야. 나는 그리고 냉정하게 이거는 그냥 정말 제 개인의 소견이라고 들어주세요. 그 박정민의 자리에 똑같이 연기하더라도 정말 존잘 꽃미남이 있었으면 더 별로였을 것 같아. 물론 박정민 배우 잘생겼지만 꽃미남이 아닌 그 박정민 배우기에 더 빛났어. 어떠한 박정민 배우만이 낼 수 있는 그 어떠한 자연스러움과 이런 것들에서 나오는 그 느낌, 그 외모조차도 완벽했어 나는. 아니 그 자리에 뭐 박보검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쳐봐. 이 느낌 안 나. 좋기야 좋지만 우리가 빠져든 그 장면은 안 나와. 나는 박정민 배우가 그 화사랑 했던 그 무대 하나만으로 내가 보기에는 연기 대상도 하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할 정도의 임팩트라고 봅니다, 나는. 나는 그리고 배우의 연기가 그리고 그 몰입도가 얼마나 사람을 끌어당기는지 느낀 게 뭐냐면, 저는 평소에 화사 씨를 좋아하는 연예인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막 싫어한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 연예인이고, 개인적으로는 나는 화사 씨라는 연예인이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근데 박정민 배우의 연기에 내가 너무 빨려 들어가니까 나도 화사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 아니 내가 본 화사 중에 제일 예뻐 보였어요. 맞아요. 그날 진짜 사랑하는 사람의 눈으로 본 느낌이었어요. 설명 대박이다. 아 근데 나 진짜 나는 너무 감명 깊게 봤어 그 영상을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또 뭔 줄 알아? 정작 박정민은 에스엔에스를 안 해. 하... 이것마저 덕력 올라가죠.